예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데이트 나이트에 대한 작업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과 달리 카메라의 이동 동선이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어, 상당히 에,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단순히 아, 하나의 프레임으로 어, matte painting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일에서 지금 현재 프레임인 백오십 마지막 프레임까지의 매트를 확장을 시켜서 어, 작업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 어, 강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적으로 카메라가 움직일 때 매트를 확장하는 방법에 대한 고급 테크닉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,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 Flux Kontext를 통해서 나이트 타임을 어, 이미지를 생성을 할 거예요. 그렇죠. 자, 그런데 이제 Flux Kontext의 장점은 일관성 유지에는 좋으나 그래픽 사양이 좋지가 않을 때는 렌더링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이번 강좌에서 어, 오리지널 Flux Kontext workflow보다 한 여덟 배 정도 빠른 Nunchaku라는 모델을 install해서 똑같은 퀄리티로 이미지를 제작하는 방법도 같이 알아볼 거예요. 자, 해당 강좌는 스페셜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어, 강좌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제 합성 아티스트들한테 작업의 효율성을 줄 수 있는 영역에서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